중식으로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제가 여기 중청루 오픈 때부터 와서 지금 한 2년 반 정도? 그 전에는 한 1년 정도 하다가 이쪽으로 넘어온 거거든요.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있었습니다.
중청루에서 좀 제일 잘 나가는 메뉴 어떤 게 있어요?
예. 일단 기본적으로 중식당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짜장, 짬뽕, 탕수육이 제일 많이 나가요. 그 다음에 많이 나가는 거는 튀김류 쪽은 다 많이 나가고요. 그리고 요리류에서는 고추, 잡채, 양장피 이런 류가 제일 많이 나가죠.
중청루 인기가 되게 많던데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.
비결이라고 하면은 저희 대표님 운영과 제 위에 있는 부장님, 그분이 실력이 되게 좋으세요.
아,
누구 아랫사람들한테 자기 레시피를 숨긴다거나 뭐 노하우를 숨긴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으시고, 그래서 여기 있는 직원들이 많이 다 배워가고 있어요.
아, 되게 맛이 기본적이면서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
예. 그냥 기본에 충실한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저희 그 인덕션 튀김기 사용하고 계시잖아요.
예.
그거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셨는지.
저희가 처음에 오픈할 때는 그 화구에다가 기름을 끓여서 튀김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확장을 하면서 디포 인덕션이라는 걸 대표님께서 컨택하셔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라고 하셨어요. 근데 보통 가스만 저는 썼었으니까 처음에는 이게 화력이 약하지 않을까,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, 다시 데워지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을까 많이 걱정했어요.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위에 부장님도 처음에는 별로 안 좋아하셨던 걸로 아는데 지금 사용해보면 그런 거는 전혀 없고, 일단 청소 같은 거나 그런 게 가스보다 훨씬 편해요. 가스 그 후라이어기도 있잖아요. 그거는 저는 써봤는데 청소하다 보면 밑에 까오면은 그 열관이 있어요. 그것 때문에 다 청소하기가 힘든데 이거는 밑에가 딱 뚫려 있어서 편하더라고요.
그럼 청소할 때 시간 어느 정도 걸리세요?
10분 내로 기름 교체 가능해요. 그리고 일단 타서 이렇게 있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서 수세미로 살짝 이렇게 문대면 다 닦이거든요.
아,
근데 가스는 심하면은 오븐 클리너까지 사용도 해야 되고 하니까 좀 오래 걸렸었죠, 옛날에.
아, 아, 가스는 어느 정도 걸려요?
지금은 좀 편하게 하고 있어요.
그럼 청소하는
가스는 2배, 3배 정도는 더 걸려요. 이게 밑에 찌꺼기까지 이렇게 다 긁어내서 하려고 하면은 그게 제일 오래 걸려요. 근데 이거는 방해하는 그런 게 없어서 다 건져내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좀 빨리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기존이랑 비교했을 때 그 튀김기 장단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정확한 지식을 갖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가스를 쓰면은 눈이 막 따갑고 막 그러거든요. 가스 쓰면은 유증이 많이 생긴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눈 아프고 목 아프고 막 그럴 경우가 있어요. 장기간 사용하면은. 근데 이거는 지금 그런 게 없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그런 게 치매 유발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눈 따가움이 없으니까 발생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. 일단 건강해야지 계속 요리를 할 수 있으니까.
인덕션 기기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 <laughs> 생각하세요?
저희 매장에서 디포인덕션 쓰고 있는 게 낮은 렌지랑 후라이어기랑 쓰고 있거든요.
튀김기. 아,
근데 프라이어기에서는 눈 따가움이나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서 건강을 챙길 수 있고, 낮은 렌즈는 일단 가스랑 비교해 보자면은 용기가 밑에 끓음 같은 게 많이 생겨요. 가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바쁘면은 이거를 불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못할 경우에는 이게 넘쳐버린단 말이에요.
아,
가스 같은 경우에는 그 화구 그 불 나오는 구멍이 막히거나 그래서 화력이 많이 약해지고, 사람마다 약불, 뭐 중불, 강불이 다른데 이거는 단계로 돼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누가 해도 불 조절이 똑같다. 거기에 대해 점수가 많이 되는데 저는 여기에 불만이 없으면은 10점 아닌가요?
아, 가스 하셨을 때 좀 주방 덥지 않으세요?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렇죠. 일단 저희는 웍은 일단 가스를 쓰고 있는데 거기 앞에는 엄청 더워요. 일단 유증도 많이 있는 것 같고 눈도 많이 따갑고 더운데 뒤쪽은 그래도 다 인덕션이니까 그쪽은 좀 괜찮아요. 많이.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인덕션 기기에 대해서 좀 편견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약간 해주고 싶은
그게 인덕션에 대한 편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집에 원룸을 살거나 오피스텔에 인덕션이 기본적으로 깔려있잖아요. 그거를 사용하는 사람이 그거는 하이라이트라고 알고 있는데 그거를 다 일반적으로 인덕션으로 착각하고 있어서 약하다 막 느리다 막 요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디포 인덕션은 그런 하이라이트랑은 다르니까 한번 직접 써보시고 느껴보는 게 제일 좋지 않나.
대표님하고 중청루에 대한 소개 간단히 해주실 수 있어요?
제가 중청루 오픈할 때부터 왔었는데 그때는 지금 이 자리도 지금 중청루가 아니었어요. 저 앞에 한 칸만 중청루였는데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한 거 보면은 좀 되게 눈물이 날 정도로 좀 그래요. 제 소개를 하자고 하면은 저는 원래 컴퓨터 전공을 계속 쭉 하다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전공을 바꿔야겠다 해서 제가 한 20살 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어요. 그때 20살 때는 아르바이트 이런 것만 하다가 군대 가서 이제 확실히 마음 잡고 23살부터 이제 한 13년 정도를 요리를 했거든요.
근데 그 중에는 보통 한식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 중식한 지는 한 4년 정도밖에 안 됐을 거예요. 근데 중청루 와서 저도 중식에 대해서 좀 많이 배우고 해서 너무 좋아요. 그냥 저한테는 되게 애정이 깊은 매장이에요.